안녕하세요. 시민종합사회복지관 김유진 사회복지사입니다. 서비스 제공 기능을 담당하면서 많은 선생님들이 열의를 가지고 도와주셨던 기억이 남는데요. 특히 우리 재능기부 교실에서 지역 내 홀몸 어르신들께 다도에 대해 한 걸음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신 김도희, 국경숙 선생님을 비롯한 한국차문화산업발전연구원 선생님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매번 예쁜 다도 식기를 챙겨오셔서 차를 마시는 다양한 방법과 문화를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번 우려주시는 차처럼 따뜻한 연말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민종합사회복지관 김서로 사회복지사입니다. 2023년 한 해 동안 지역 내 소외계층에게 헌신해주신 자원봉사자 선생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 지역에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이 참 많은데 나 혼자 안 산다의 두드림 자원봉사단 분들 덕분에 매번 근황과 안부를 전해드릴 수 있었고 어르신들의 욕구에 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어 지역사회가 더 안전하고 살기 좋은 마을이 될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민종합사회복지관 김예선 사회복지사입니다. 자원봉사자 선생님들을 관리하는 입장이다 보니 매번 부탁드리고 요청드리는 게 많아서 항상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선뜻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시는 우리 자원봉사자 선생님들 덕분에 힘이 났고 저에게 있어 든든한 버팀목으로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매번 어르신들을 위해서 집에 가져가서까지 봉사활동을 해주신 천모양 선생님을 비롯해서 서홍선 선생님, 심지선 선생님, 고달령 선생님께 깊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미디어 콘텐츠라는 어려운 분야에 함께 뛰어들어 공부하고 노력해주신 전가희, 황혜진, 유서희, 서수민 선생님 등등 함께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희 복지관에서의 기억이 선생님들의 삶에 있어 좋은 경험으로 기억되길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민종합사회복지관 양민수 사회복지사입니다. 제가 특히나 감사드리고 싶은 분들이 있는데 매달 정기적으로 이제 전문적인 재능나눔 봉사를 해주시는 저희 이미영 서비스 자원봉사자 선생님들입니다. 아무래도 매달 우리 어르신들의 일상을 도와주시고 지역사회를 위해 봉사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는데요. 노력해주신 마음에 힘입어 저도 어르신들을 위해 항상 노력하는 사회복지사가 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민종합사회복지관 김수연 사회복지사입니다. 이번 광주광역시 소방안전본부에서 주최하는 심폐소생술 경연대회에서 장려상을 수상하는 등 지역사회 내 생명 존중 안전 문화 보급을 위해 노력해주신 김정숙, 김수, 주술찬, 오진희, 이미라 선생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또한 저의 소중한 하모니카 동아리 회원분들이 올 한 해 명절 어버이날 지역축제에 빠짐없이 재능기부 공연을 진행해주신 덕분에 풍성한 행사를 성사할 수 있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오래오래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민종합사회복지관 안현정 사회복지사입니다. 저도 자원봉사자로 시민복지관을 알게 되어 사회복지사로 근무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자원봉사자분들이 얼마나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다해 애써주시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마을 축제나 소외계층 발굴 캠페인 등 무거운 짐이 많아 힘든 활동들을 힘든 내색하지 않고 솔선수범해서 활동해주신 이상욱, 박원기 선생님께 특히 감사합니다. 남은 한 해도 잘 마무리하시고 또 힘찬 새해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